오늘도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내일을 앞당기고 있는 연구원들. 하지만 무엇보다 안전이 먼저여야 할 실험실에서도 위험 요소는 항상 가까운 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순간 찾아오는 사고, 누구도 예외일 순 없습니다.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소홀하기 쉬운 연구실 안전사고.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2018년 9월 경기도의 한 대학교. 새학기가 시작된 캠퍼스를 누비는 신소재공학과 3학년 정영재 씨. 새로운 수업에 적응하느라 어제도 밤을 샌 모양입니다.
야, 정영재.
아, 깜짝이야.
또 밤샜냐?
이번 수업이 진짜 중요하거든.
야, 중요하고 뭐고 그래야지 공부가 되겠어. 커피나 한잔 하자. 바람도 좀 쐬고.
안 돼. 나 바로 가봐야 돼.
아, 바쁜 척하네. 너가 이제 몇 학기 남았지?
저번 학기에 복학했으니까 한 3학기 남았지?
졸업하고 뭐 할 거냐?
야, 말도 마라. 그것 때문에 아주 고민이 많다. 일단 하던 공부 마저 해보려고.
야, 그래도 공부가 재밌다니까 다행이다. 너가 워낙 좋아하고 잘하는 분야니까 잘 될 거야.
고맙다. 야, 나 빨리 가봐야 되겠다.
야, 장난아니야. 지금 간다고?
나 지금 실험 중인 게 있는데 오늘 빨리 가봐야 돼.
야, 학기 초인데 좀 쉬엄쉬엄 하자.
알았어. 야, 나 먼저 간다.
아, 야! 걱정된다, 진짜. 조심해!
실험을 위해 장비 실습실에 도착한 영재 씨. 개인 보호구부터 챙기는데요.
에이, 장갑 끼면 안 되는데. 손에 기름 묻으니까 그냥 목장갑 껴야 되겠다.
선반과 같은 회전체 장비를 사용할 땐 말려 들어갈 위험이 있는 목장갑, 옷깃, 머리카락 등을 주의해야 하지만 순간의 방심으로 위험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평소 꼼꼼하기로 소문난 영재 씨지만 많이 익숙한 장비라 그런지 위험한 기구를 앞에 두고도 긴장하지 않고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기계 가공 중 절삭유 투입구 위치를 조정하려고 하는 그때, 절삭유 위치를 조정하던 왼손의 목장갑이 회전하는 가공물에 말려 들어가 왼손 손가락이 절단되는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연구실에서 연구자의 안전에 조금 더 관심을 뒀다면, 조금만 더 주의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사고. 사고의 후유증은 연구자 자신에게 평생의 짐으로 남는다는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고 이후 저는 왼손으로 생활하는 법을 다시 익혀야 했고 실험이나 일상생활에서 큰 불편을 갖고 있습니다. 사고는 방심하는 순간 일어납니다. 안전한 연구를 위해 스스로 주의하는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2018년 5월 화창한 어느 날, 오늘 할 실험의 논문을 검토하고 있는 성훈 씨. 누가 찾아오는데요.
아, 여기 있네. 와, 형 오늘도 빵이야?
밥 사줄 거 아니면 조용히 나가세요.
아니, 동생 이렇게 찾아왔는데, 아휴, 매정하시네.
어쩐 일이야? 네가 인심을 다 쓰고.
동생밖에 없지. 아, 맞다. 형 연구실 안전관리교육인가 그거 받았어?
작년 하반기 정기교육은 받았지. 근데 교육이 또 있대?
응, 뭐 신입교육 미이수자들 안전교육이 있다고 하는데 자세한 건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다.
아, 그 연구실 사고가 자꾸 생기니까 교육은 받아야 되는데 다들 바빠서 시간 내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지. 오늘 뭐 실험 있어?
있지.
무슨 실험?
카르보닐 diazide랑 hexafluoroisopropanol에 diazabicyclo를 합성하고 반응 잔량을 carbonyl diazide에 물에 용해시켜서 제거해야 돼.
아, 대단하네. 아, 근데 형 빵 이런 거 좀 그만 좀 먹고. 아, 그 민수 선배가 12시 전에 밥 한번 산다고 했는데.
어, 진짜? 어, 그 선배 웬일이래? 아, 내가 빨리 마무리하면 12시 전에 대충 마무리 될 것 같으니까 같이 밥 먹자.
그럼 내가 전화할 테니까 나와.
오케이.
점심 식사 약속에 마음이 급해진 성훈 씨. 성훈 씨는 오늘 마찰이나 충격의 폭발 위험이 있는 아자이드 화합물을 실험해야 하는데요. 참고 논문에는 폭발 위험이 있어 취급 시 주의사항에 대한 정보가 기록되어 있지만 성훈 씨는 이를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아, 오늘 실험 간단하니까 보호구는 이 정도만 착용해도 되겠지. 내화학성 장갑, 보안면은 비품실에 있어서 갔다 오면 약속 시간에 늦기도 하고. 아예 대충 하자. 참고 논문에 폭발 위험 정보가 있지만 이를 확인하지 못했고 점점 다가오는 약속 시간에 보호장구를 대충 착용하고 마는데요. 가뜩이나 마음도 급한데 계속되는 문자와 전화.
끝나가. 아니, 끝났어, 끝났어. 어, 갈게.
성훈 씨는 실험의 속도를 내기 위해 흄후드 안전창을 열어버리고 맙니다. 흄후드 바깥쪽에서 생성물 채집 과정 중 금속재 시약 스푼으로 긁어 추출하던 플라스크가 터지면서 파편이 비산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성훈 씨는 얼굴과 양손, 가슴 부위에 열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사고 이후 연구교육은 반드시 이수하고 실험 전엔 반드시 보호장구를 착용하게 된 성훈 씨. 부주의의 대가는 컸지만 늦게라도 연구실 안전의 기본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플라스크를 한 번 더 확인했거나 보호장구를 착용했다면 사고는 방지할 수 있었겠지만 제 부주의가 큰 사고를 만들었습니다. 연구자 모두 위험하지 않다는 생각을 체크하는 습관부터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은 생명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모두 안전수칙을 지켜주세요.
연구 환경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안전. 안전한 연구 환경과 자율적인 안전관리 문화 정착을 위해 연구실 안전, 확인하고 또 확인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안전관리 시스템으로 연구자들의 안전한 연구활동 수행과 안전사고 예방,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국가연구안전관리본부가 함께하겠습니다.